자, 한 마리 올리시고 바로 옆에 사모님 또 한 마리 올리시고 바쁘네요. 새벽에 철수를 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옆에 또 입질 들어왔습니다. 아, 기가 막히네. 자, 새벽 씨알이 참 좋네요. 자,
아, 그래도 끝이 불고 있다.
그래도 끝이 물고 있다. 자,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,
자, 수심 사 미터급. 응. 고당새 잡아가지고 바닥에 넣어놓고. 야, 이또 씨알 좋습니다. 사진 한장 하시다. 자, 감사합니다. 어이구, 여기도 달리고. 여기 벌써 빼갖고 넣고 계십니다. 자, 또 걸었습니다. 어이구, 어휴, 힘쓴다, 힘쓴다, 힘쓴다.
아, 이거는 오래
자, 자, 사장님 여기 보고 사진 한장 하시다. 씨알 좋고. 자, 야, 어이, 감사합니다.